남구 야음동의 퀼트 공방. 이곳에선 퀼트의 매력을 알릴 전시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퀼트는 미국에서 물자가 부족했던 시절 살림의 보탬이 되고자 조각천을 꿰매면서 널리 알려졌습니다. 현대에 와서는 단순한 장식용이나 실용성을 넘어서 예술의 영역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소품만 만들고 이불 만들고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제 아트 퀼트라고 해서 예술 작품을 만들어서 일상 필요한 걸 모든 걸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좋았고요. 이제 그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 작품으로 완성될 때 그 제가 느낄 수 있는 성취감, 그리고 또 전시하면서 느끼는 또 그 성취감도 있고요. 그 최근에는 제가 공모전에 작품을 많이 냈어요. 올해는 영국의 그 더 퀼트 페스티벌이라는 그곳에서 이 등상을 받았거든요. 그때는 정말 가장 큰 성취감을 느꼈죠. 이제 사람들하고 많이 소통도 하고 외국에서 외국 작가들하고도 소통도 하고 이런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경기가 침체하면서부터 퀼트를 즐기는 이들도 점점 감소했습니다. 울산 퀼트 작가회는 퀼트가 예전처럼 활성화되길 바라며 활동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울산 문화예술회관에서 그들의 퀼트 작품을 선보입니다.
제목이 담소라는 작품인데 그 퀼트를 할 때는 항상 저희가 모여서 만나서 즐겁게 대화하고 웃으면서 대화하면서 그 퀼트를 많이 하거든요. 그 느낌을 살려서 제가 그 작품을 만든 거예요. 제가 저희들이 좋아하는 분위기를 이제 그 소재를 삼아가지고 만든 작품이거든요. 그런 작품 만들 때 가장 행복하죠. 네.
퀼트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작가들은 시간이 될 때마다 모여서 퀼트 정보를 나누고 있습니다. 특히 주혜정 작가는 십삼 년째 엄마와 함께 퀼트 아트에 푹 빠져 있습니다.
엄마랑 같이 작업을 하니까 제 작품에 대해서 칭찬하실 때는 또 칭찬을 많이 해주시고 또 뭔가를 고쳐야 될 때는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바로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피드백이 서로 오, 오, 오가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퀼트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그 우리의 이런 힘이 조금씩 조금씩 커지다 보면 언젠가 다시 예전처럼 활성화가 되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계속 전시를 추진하는 거기도 하고요. 그렇게 지금 계속 꾸준히 사랑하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창작의 즐거움과 뭔가 이뤄냈다는 성취감을 오롯이 느낄 수 있는 퀼트. 울산 퀼트 작가회 십 인전은 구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까지 울산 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립니다.